안녕하세요. 둔내 원주민 부동산 컨설팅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펜션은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두원리라는 곳에 있는 펜션인데요. 두원리가 웰리힐리 리조트하고 좀 가까워요. 그래서 지금 여기 왼쪽에 보여지는 요 2층은 펜션이고 주인 세대고요. 그다음에 1층에 왼쪽에 1층에 방이 3개가 있고 이쪽 오른쪽으로 방들이 또 있는데 오른쪽은 좀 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 1층에 있는 방 3개를 시즌방, 스키 시즌에 임대를 놓고 했는데 연소득이 한 2,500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청소하는 분들이 없어서 일로 놓는 펜션은 안 하시나 봐요. 연세가 좀 있으셔서요. 그리고 이제 여름에도 지금 예약이 돼 있대요. 농사 짓는 분들, 그 주인들이 이제 주택이 없는 분들이 외국인들 숙소로 많이 얻어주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연간 소득 평균을 낼 때 2,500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 오른쪽에 있는 거를 좀 수리를 해서 같이 임대를 한다 그러면 소득이 훨씬 더 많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볼 때 저기 이렇게 바로 스키장 슬로프가 보이죠? 그 스키장하고 가깝기 때문에 겨울에 아마 시즌방은 굉장히 잘 나갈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바로 2차선이에요. 그래서 2차선에서 한 지금 200m 정도? 이렇게 꺾어지는 것까지 하면 한 300m 정도만 들어오면 이렇게 평탄하게 있는 길이기 때문에 임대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로 이렇게 주말이나 휴가 시즌 같은데 2박 3일 이런 분들 또 임대를 놓으면은 여행객들 훨씬 더 소득이 이제 높겠죠. 그리고 주인 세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 거주하면서 여기 일을 볼 수 있으니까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보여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아까 맨 처음에 찍은 거에서 왼쪽 부분인데 이렇게 방이 3개가 있는데 방 3개가 다 지금 크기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 첫 번째 달래방은 원룸이고, 두 번째 가운데 있는 거는 큰 거실이 있으면서 방이 하나 있고, 여기 장미방은 또 거실이 있고 방이 있고, 근데 이제 조금 작아요. 가운데 있는 것보다, 튤립방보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중간에 휴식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와서 이제 손님들이 고기도 구워 드시고 하겠죠. 근데 여기 방이 지금 2개가 보이는데 여기는 지금 화장실을 수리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실내는 괜찮아요. 실내는 괜찮은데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이런 게 지금 사용을 안 해갖고 지금 다 이렇게 지금 낡아 있죠. 이런 식으로 외국인들을 줬는데 줬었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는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방이 또 하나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조그만 방이 있고 이렇게 거실이 있고 1.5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임대를 안 놓은 상태에서도 아까 소득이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깨끗한 방을 좀 보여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원룸. 이렇게 해서 들어오면 신발장 놓여져 있고 이렇게 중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있어서 가보면은 제가 지금 불을 안 킨 거거든요. 켜보면 아, 여기도 원룸이 아니네. 1.5룸이네 이것도요. 이렇게 지금 거실 공간이 있는 거예요. 거실하고 이렇게 싱크대 보이시죠? 주방 공간 보이고 여기 방이 따로 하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렇게 더블 침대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 이렇게 열어놨죠? 이렇게 지금 있고 해서 뭐 에어컨 집긴 다 있는 거죠. 에어컨, TV, 식탁, 냉장고 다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요. 해서 화장실인데 이렇게 아, 저런데 조금만 손을 좀 보면 좋겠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밖으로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에 들어왔어요. 두 번째 방인데 신발장 이렇게 들어오면 있고 현관도 여기 넓으네요. 그리고 이렇게 중문 통과해서 안으로 들어오면 넓은 거실이 있어요. 그래서 거실이 꽤 넓어갖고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거실이 있고 여기 싱크대 있고 주방이 이렇게 따로 있고 그런 다음에 화장실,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이렇게 세탁기 놓여져 있고요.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 방이 따로 이렇게 지금 있는 거죠. 자그마한 방이. 아, 저런 데는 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득이 괜찮아서 이렇게 조금만 좀 신경을 쓰면 좀 수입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스키장 가까워서 그쪽으로 이렇게 같이 연계해가지고 오는 손님들 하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문, 신발장 문 3개짜리 있고요. 이 중문 통과해서 앞으로 이렇게 나가면은 여기도 거실이 두 번째 방보다 거실은 작지만 이렇게 거실 별도로 있고요. 저기 화장실, 그다음에 여기가 방, 그리고 이쪽이 싱크대예요. 그래서 부엌, 주방 이렇게 있고요. 방 크기에 따라서 냉장고도 좀 이렇게 크기가 좀 다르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더블 침대 여기 들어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방마다 그리고 붙박이장이 이렇게 놓여져 있네요. 이런 식으로. 네, 6자짜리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소파하고 이렇게 TV 놓여져 있고 남향 쪽으로 창이 나 있고 에어컨 설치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화장실인데 여기도 지금 세탁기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면대 있고, 네, 여기는 깨끗한데요. 여기는 수리 같은 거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네요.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주인 세대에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2층에 있는 거예요. 현관 들어왔고 중문 통과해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맨 처음에 보이는 게 이렇게 거실하고 식탁 보이잖아요. 저 냉장고 안쪽으로 이렇게 지금 주방은 안 보여요, 여기서. 그리고 여기가 지금 안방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다용도실 겸 창고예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화장실이 있고 해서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동쪽하고 남쪽으로 창이 나 있으면서 이렇게 거실 공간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이렇게 해서 주방은 크지는 않아요. 크진 않는데 뭐 두 분이 사시는 데는 크게 뭐 이렇게 불편하진 않다 그러시네요. 그리고 냉장고 두 개 이렇게 놓으셨고, 여기다도 지금 식기세척기인가 봐요. 여기 이렇게 놓기 때문에 식탁을 이쪽으로 이렇게 놓으셨어요. 하셨고, 그 다음에 여기가 화장실에서 이렇게, 네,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화장실 되어 있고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은 지금 넓다 보니까 더블 침대가 지금 두 개가 들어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협탁을 놓으셨는데 요 침대 밑으로 이렇게 지금 큰 화장대를 이렇게 놓으셨어요. 제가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큰 화장대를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작은 방이네요. 여기가. 전 아까 다용도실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보니까 안방에 장을 안 놓고 여기다 지금 옷방 겸해서 쓰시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행거 같은 거 걸고 이렇게 옷을 보관을 하셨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펜션에서 쓰는 이불 같은 것도 여기다 다 보관을 하셨네요. 해서 이제 이게 작은 방이 되겠네요. 보니까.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주인 세대 거주하시면서 요 펜션 운영하실 분들 스키장이 가까워서 겨울에 스키 시즌에 시즌방으로 잘 나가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방 하나에 3개월에 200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 그걸 이제 얻지를 않고 한 두세 명씩 돈을 합쳐가지고 얻는 거라서 부담 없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3개월 동안은 그렇게 방 3개 다 돌렸을 때 수입도 괜찮은 것 같고 하니까 다른 계절에도 충분히 관리 잘 하시면서 하면은 수입도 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물건 찾으셨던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